천국이라는 상상 속 배경으로 인해 울고 웃게 만드는 드라마가 시작되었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을 천국에서 다시 만난다라니 정말 멋진 드라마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더구나 이 회에서는 사랑하던 반려견들이 죽고 나서도 주인을 기다리던 모습에 눈물이 났었는데요. 그 옆에 유기견들은 죽어서도 주인이 없는 모습이 안타까웠죠. 낙준과 혜숙은 어느새 천국의 인생을 받아들이는 것 같았지만 이 회 마지막에는 새로운 인물인 솜이로 인해 또다시 갈등이 시작되었는데요. 그 누구도 솜이가 누군지를 모르고 솜이 역시도 기억을 잃은 상태였죠. 그래서 모두가 솜이가 누구인지에 대해 많은 의문을 갖고 있는데요. 검은색 정체불명의 여인은 낙준을 구해준 소냐가 맞았죠. 어쩜 그렇게 천국에서도 앙칼지고 귀여운지. 소냐는 엄마가 왜 그대로 팔십 세의 나이로 왔는지 의문을 갖고 있었는데요. 낙준 때문이라고 하지만 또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어쩌면 숨겨진 진짜 이유도 있지 않을까도 생각해 봤습니다. 솜이랑 관련이 있을 법도 한데 솜이는 일단 기억이 없었지만 지옥행 지하철에서 낙준이 구해준 사람인데요. 그렇다면 낙준은 전혀 자신과 관련도 없는 인물을 구해준 것은 아닐 것 같아요. 아마도 낙준의 엄마라든지 혹은 혜숙이 젊어진다면 은 어떨까요? 그런데 드라마 소개글에 의하면 남편 낙준과 천국에서 싸우기도 하고 젊어진 시어머니와 고부 갈등을 겪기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젊어진 시어머니가 아닐까 싶은데 그런데 낙준까지도 엄마의 젊은 시절을 모를까요? 아니면 젊어져서 나타날 거라 생각하지 못한 걸까요? 또 한 가지 의문은 낙준이 이렇게 착해서 천국에 왔는데 엄마는 지옥행이었다니 이건 또 사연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솜이는 모든 기억을 잃었지만 유일하게 낙준만 생각하면서 왔다 말했는데 아들에 대한 기억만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서서히 솜이도 기억을 찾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지옥행을 탔던 솜이다 보니 자신의 죄들이 떠올라 괴로운 걸 수도 있겠네요. 한편 이 회 마지막에서는 영애가 사고 나는 것을 암시했는데요. 혜숙은 영애가 밤새 우는 것 때문에 늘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결국 영애는 죽는다기보다 코마 상태에 빠져 혜숙을 찾아올 것 같은데요. 그럼 혜숙은 아직은 너무 이르기 때문에 영애를 다시 돌려보낼 것 같죠? 한 장면 한 장면 모두 의미를 품고 있고 다음 이야기를 쉽게 예측할 수 없도록 만든 점에서 참 드라마 잘 만들었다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 회부터 이 회까지 더 할라위 없이 힐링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천국이 진짜 있다면 정말 아픈 것도 모두 좋아진 상태로 행복하게 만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비삼광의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리뷰 뇌피셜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솜이의 진짜 정체가 밝혀질지 기대해보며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